안녕하세요. 한반도에 흔한 외국인 오가 4개, 오네개입니다. 오, 무슨 미션이에요? 미션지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? 오, 자유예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외국인이 혼자서 외롭지 않게 <laughs> 보내는 하루를 담는 미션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죠? 자, 한번 볼까? 아, 머리 묶으니까 약간 좀 사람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안녕. 아, 이쁘다. <laughs> 오, 찾았다. 자, 여러분, 제가 미션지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짜라란! 소금나루 도서관. 자, 지도를 보면 생각보다 뭐가 엄청 많은데? 너무 신났어. 도서관이 약간 그 마음의 안정을 찾는? 그러니까 약간 불안을 좀 잠재우고 그러고 싶을 때 좀 도서관을 자주 찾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 서점을 가면 뭔가 약간 베스트셀러 위주나 그런 책들이 좀 많은데, 이런 도서관 같은 데 오면, 도서관 같은 데가 아니지, 도서관이지. 이런 도서관을 오면 뭔가 평소에 내가 약간 잘 몰랐던 책이나 작가들의 작품을 많이 볼 수도 있고, 그리고 되게 조용하고 그 바로바로 이제 빌려서 막 이렇게 돈도 잘 안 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자주 찾는 것 같아요. 우와, 와, 진짜 예쁘다. 초록초록하니 엄청 예쁜데? 아파트 뷰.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. 그 새 이름은 아브락사스. 레미안 아니고 데미안. <laughs> 저는 이제 거기를 봐야겠어요. 지하 1층에 약간 다른 시설들, 뭐 멀티미디어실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안내를 해주셔가지고, 뭐 다목적실, 동아리실? 우와, 동아리실 이런 것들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, 진짜. 이거는 진짜 찐이다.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보면 월별로 문화 프로그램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, 안 그래도 오기 전에 그 네이버 선생님께 물어봤는데 그 선생님이 이런 문화 프로그램이 많다고 <laughs> 했거든요. 그래서 보면 마포나루 사람들, 1930년대 마포나루 배경 희곡을 각색하고 무대에서 낭독하는, AI가 돕는 건강한 삶 특별 강연도 있고, 세대 공감 어르신을 위한 효 여행, 상상나루 인사이트, 성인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공영 주차장이랑 포토존? 포토존, 아, 이거구나. 자, 유난스럽게 나도 포토존을 깨비랑 깨순이?
굉장히 예술적인 공간입니다. 드로잉 체험 한번 해볼까요? 오늘이요? 사실 제가 약속이 딱히 없어도 밖에 좀 나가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주로 이제 멋진 카페나 서점이나 이제 도서관에 자주 가 있는데, 특별하게 이렇게 미션 수행할 겸 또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<laughs> 이 마포 크리에이터 활동을 또 이렇게 수행할 겸 해서 겸사겸사 다녀왔는데, 진짜 너무 시설도 너무 괜찮고 좋은 책도 되게 많았고, 구민이 아니더라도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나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또 이용이 가능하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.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 도서관에 가셔서 좀 좋은 시간을 보내시면 어떨까 해서 저는 오늘은 미션 수행 성공인가요? 네, 오늘은 제 맘대로 성공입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